와, 샤로수길입니다. 샤로수길. 자, 드디어 도착해서 한우 육회마을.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메뉴판은 이렇게. 자, 일단 밑반찬부터 이렇게 소스 아주 딱 밑반찬 정갈하고, 자, 오늘 메인 메뉴 육회 모듬 시켰는데 육회랑 육사시미. 야, 윤기가 좌르르 흐르네요, 그죠? 그리고 이게 약간 술 치트키 하나가 딱 뭇국. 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디테일 컷과 동시에 바로 메인 안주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한잔 하시죠. 이겁니다. 먹어보죠. 맛있네요. 와우. 오늘 일단 딱 3병부터 가겠습니다. 3병. 그리고 이 국물이 여러분, 국물이 치트키예요, 치트키. 이거 하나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예전에 이 국물로 제가 육회 육사시미 나오기 전에도 이미 소주 2병을 마셨었어요. 오, Good! 한잔 하겠습니다. 자, 와이파이 갈게요. 와우. 육사시미의 이 금가루가 참치집을 연상하게 하네요, 여러분. 자, 이제 슬슬 노른자를 섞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신선하네요. 뭐 사시미랑 육회 전부 다 제가 이 육회 모듬 아까 메뉴판 찍은 대로 육회 모듬을 시켰어요. 모듬을 시켰는데 다 먹어보니까 비리지도 않고 신선해요. 안주로는 가히 최고죠. 아주 좋아요. 자, 한잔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한 박스가 먹어보고
짠. 국물이 치트키예요, 치트키.
그게 마지막.
와. 아, 근데 사장님 이거 콜라 서비스 주신 거예요? 네. 아유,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아. 맛있어, 맛있어. 일잔 한번 하시죠. 짠. 자, 여러분 한 명 늘어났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맛집은 맛집인 게 제가 마시면서도 계속해서 배달 주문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원조를 안다는 거죠, 여러분.
밥 기본 하나예요. 참기름 별도 포장이요.
자, 한잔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사장님, 자, 한 병만 더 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자, 한 병은 미리 주문하는 걸로. 진짜 맛있다. 테라 하나 주세요, 테라. 네. 테라 하나 시켰습니다. 왜냐면 아까 청담동 김사장님 스타일을 그 진짜 맛보기 비율을 보여드려야 돼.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주잔 하나만 주세요. 소주잔 하나만 주시겠어요?
소주잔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 네, 시켰습니다. 나 그래도 또 이제 소맥은 또 처음인 것 같은데 항상 소주만 달리다가 갈게요. 소리 안 들리죠, 많이? 소리 많이 안 들린 거죠? 그죠? 아, 이거로 됐어요. 갈게요.
맛있게 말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청담동 김사장님 비율인데 무조건 딱 한 먹거리로 딱 먹기 좋은 그 정도로 갈게요.
그 친구 아우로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유, 그거 따라가는 사람들 훨씬 많아요. 나는 그런 거 자체 이름 듣지 마세요.
와. 아, 조금 남았으니까 일단 이거 좀 마시고 할게요. 안주에다가. 자, 일단 두 병 전사. 안주에다가 딱. 와, 소스에 찍었습니다. 먹고 연달아서 제가 이제 황 회장님 타입을 보여드릴게요. 자, 한 잔.
어머니가 보건소 회장이었거든요.
황 회장님 스타일. 와. 네, 애초에 소맥을 할 걸 그랬다.
저는 딱 무한가 낙지게랑 바로 있는 거 바로 잡아갖고 입에서.
오케이, 됐다. 아, 근데 사장님, 와, 배달이 이렇게 쌓였어요? 와, 여기 진짜 맛집인가 보다. 아니, 여러분, 그 비닐봉투가 나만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곳이 이런 집입니다. 진짜 맛집입니다. 와. 자, 한 잔 올리겠습니다. 한 잔 하시죠.
그러니까 누구나로.
여러분, 짠.
갑자기 저보고 염색을 하라는 거야.
짠.
연습한다고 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내일 아침에 내 형한테 돈 쏜다니까.
밑잔 장판 남았다고? 가겠습니다, 형님.
어차피 이거는 못 봐도 6개월만 하거든. 4월달에 복귀를 했으면
와, 안주 이렇게 많이 남았다고?
자기가 좋은 거 있으니까 니도 해봐.
여러분.
그러니까
와, 근데 이 안주를 지금 가리는 것보다는 여러분, 안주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술병 이렇게 전사한 거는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와, 이거 하나 먹자. 와우. 한 잔 올리겠습니다.
정체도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거에
그렇게 설계를
나 이렇게 힘이 세냐?
올리는 걸로
오늘 현인이 또 만났어.
또 만났어?
오늘 회의가 또 있었어. 근데 오늘은 다른 데까지 같이 해가지고 회의를 해서
형님 이렇게 또 한 점 드리면 우리 형님 얼마나 좋아하실까.
뭐 산낙지 하나 시켜.
물론 제가 먹을게요.
다 논리적으로.
이게 풍요 속의 빈곤이 되게 무서운 말이.
이승희씨도 이승희씨가 나한테 막 뭐라고 하잖아.
와, 그게 정말 무섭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 왜 무섭냐면
안 된다는 거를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인생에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저도 학습할 시간이 필요하죠. 그것까지는 별 생각 못했고 그랬더니 아무튼 저 이거 처음 보는 그런 거니까 이렇게 하는데
아니 하는 한 번에 다 끝내면
또 심심해가지고 집에 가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말았다? 근데 나랑 같이 일하는 분들이 더 화나게 내가 얘네 불렀는데 막 이거 왜 안 오냐고.